밤에, 밤에 자야 이제요. 몸, 몸에 피로가 풀리는데 낮에 하면 안 되는데 자꾸 밤에 잠이 안 오죠. 오, 야, 이 캐릭. 이 캐릭 한번 보고 싶었는데. 아, 근데 게임 너무 재밌다. 진짜 딱 내 스타일 게임이야. 그래픽도 좋고 손맛도 있고. 이 일 대일 웬만하면 안 지는데 저 캐릭터는 제가 처음 상대해봐서 잘 모르겠네요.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비슷하겠지 뭐. 오, 공속 빠른데? 뭐야? 뭐야 이거 캐릭터가 뭐 이래? 아, 야, 캐릭 희한하네 저거. 아, 잔인하게. 아, 저 캐릭 공속이 빠른데? 나보다 더 빠른데? 내 캐릭이 공속이 빠른 캐릭이거든요? 나보다 더 빠르면 어떡해. 아, 뒤졌어. 너 일로와. 야, 저 사기 캐릭인데? 나보다 공속이 빠르면. 오, 야, 에너지 보소. 이기자? 이기자? 미안한데 내가 이긴다고. 끝! 아우, 야, 질 뻔했다. 야, 질 뻔했다 이거. 아우, 캐릭이 좋은데 저거? 저거 살까? 돈 있는데. 게임머니가 있어가지고 저거 살까? 지금 일 대일, 일 대일 여러분. 아, 이건 좀 긴장되는데.
또 매너 있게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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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야. 아, 뒤졌어, 너. 아. 어? 야, 이거 안 되겠는데? 음이 팔까지 잘랐는데? 아, 뒤졌어. 안 되겠어, 이거. 안 되겠어. 아, 이 세레모니 안 되고. 아이씨. 아, 저 캐릭이 좀 이상해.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. 다른 캐릭은 상대 많이 봤는데 저건 처음이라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뒤졌어, 이제. 어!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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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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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비켜봐, 비켜봐. 아, 야, 비켜봐. 미안, 미안, 미안. Come on, man. 오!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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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판, 막판 이제 갑니다. 야, 이거 손에 땀을 쥐는데, 이거? 어우. 어, 상대방이 타이밍이 좀 이상해요, 캐릭터가. 나의 툭툭권이 안 되는데. 일로와, 일로와, 야, 일로와, 이쪽으로 와. 정정당당하게. 오케이! 뒤로 빼. 끝났네, 이제. 미안하지만 끝났어요, 니마. 아이. 아, 이겼죠? 아, 너무 쉽네요. 안 진다니까, 일 대일. 빠염. 방풀이면 반성하세요.